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셋째 주 UBS 뉴스 진행을 맡게 된 김원영,
이희주입니다.
지난 18일에 있었던 2016학년도 총선거, 학우 여러분 모두 투표하시는지요? 학우 여러분이 행사하신 소중한 투표의 결과를 저희 UBS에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언론연합 영대신문, Observer, 그리고 교육방송 보도부의 공동 취재입니다.
지난 11월 18일 제49대 부총학생회장 선거, 제22대 중앙감사부위원장 선거, 제29대 총동아리연합회 회장 선거 및 각 단과대학 회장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부총학생회장 선거는 총 14,968명 중 8,676명 투표로 75.86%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런투유 선거운동본부가 당선되었습니다. 문과대학은 찬성 66%, 반대 32%를 보였습니다. 이과대학은 찬성 74%, 반대 24%를 보였습니다. 의과대학 예과는 찬성 53%, 반대 41%를 보였습니다. 법과대학은 찬성 50%, 반대 50%를 보였습니다. 정치행정대학은 찬성 73%, 반대 26%를 보였습니다. 상경대학은 찬성 73%, 반대 23%를 보였습니다. 경영대학은 찬성 75%, 반대 21%를 보였습니다. 약학대학은 찬성 81%, 반대 16%를 보였습니다. 사범대학은 찬성 67%, 반대 30%를 보였습니다. 건축학부는 찬성 82%, 반대 18%를 보였습니다. 음악대학은 찬성 71%, 반대 27%를 보였습니다. 생명응용과학대학은 찬성 80%, 반대 18%를 보였습니다. 디자인미술대학은 찬성 85%, 반대 14%를 보였습니다. 천마인재학부는 찬성 80%, 반대 8%를 보였습니다. 자율전공학부는 찬성 87%, 반대 12%를 보였습니다.
야간강좌 개설학부 국어국문학과는 찬성 86%, 반대 12%를 보였습니다. 야간강좌 개설학부 전기공학과는 찬성 79%, 반대 14%를 보였습니다. 야간강좌 개설학부 정치행정대학은 찬성 71%, 반대 27%를 보였습니다. 야간강좌 개설학부 상경대학은 찬성 72%, 반대 25%를 보였습니다. 건설과는 찬성 72%, 반대 26%를 보였습니다. 화공과는 찬성 82%, 반대 16%를 보였습니다. 소재과는 찬성 80%, 반대 18.5%를 보였습니다. 전기과는 찬성 83%, 반대 16%를 보였습니다. 기계과는 찬성 72%, 반대 25%를 보였습니다. 생활과학대학은 찬성 82.7%, 반대 16.7%를 보였습니다. 생활과학대학 의류패션학과는 찬성 79%, 반대 19%를 보였습니다. 섬유과는 찬성 84%, 반대 16%를 보였습니다. IT과는 찬성 86%, 반대 13%를 보였습니다. 의과대학 본과는 찬성 71%, 반대 26%를 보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49대 런투유 총학생회 선본으로 총학생회 선거를 치렀고 당선된 신소재공학부 06학번 곽병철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 단선으로 출마했는데 주위 사람들은 단선으로 출마해서 좀 쉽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 런투유 선본 약 10일 동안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선거운동 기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선거운동 기간만 선거운동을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약 1년 동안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런투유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학우 여러분들의 성원과 응원에 힘입어 당선이 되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는 총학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중앙감사 부위원장 선거는 총 145명 중 131명 투표로 88.5%의 투표율을 기록하며 링크 선거운동본부가 당선되었습니다. 이번 총동아리연합회 회장 선거는 총 243명 중 155명 투표로 87.7%의 투표율을 기록하며 신승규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22번째 중앙감사위원회 위원장으로 당선된 수학과 09학번 최우뚝입니다. 일단 투표해 주신 분들께 너무 고맙고 이렇게 당선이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어깨가 너무 무겁습니다. 여러분들의 투표해 준 마음도 다 받아야 되고, 그리고 2016년 후보자들에게도 제 마음을 다 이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서는 저희가 학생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후보였지만 이제 당선된 분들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결고리라는 이제 영어의 뜻인 링크란 이름을 가지고 왔는데, 이 점을 열심히 잘 해가지고 학생들에게는 알 권리를, 그리고 학생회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긴장감과 견제의 느낌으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22대 링크 중앙감사위원회 부위원장 후보에 당선된 건축학 전공 11학번 정유원입니다. 저는 2015학년도에 건축학부 감사위원장을 역임했었습니다. 제가 건축학부 감사위원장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감사라는 업무적 특성 때문에 항상 수동적이고 학생 자치기구의 견제 역할로서만 중앙감사위원회가 학우들에게 인식되어졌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감사의 목표는 학생회와 서로 간의 이해관계를 좁혀서 이제 올바른 방향을 저희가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찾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22대 중앙감사위원회에서 하고 싶은 것은 학생회와 소통을 하고 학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서 더욱 신뢰받고 투명한 감사위원회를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9대 총동아리연합회장 선거에 출마해서 당선된 기계공학부 3학년 신승규입니다. 네, 앞서 선거기간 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약속을 몇 가지 드렸습니다. 그 약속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먼저 동아리 간의 교류, 그리고 총동아리연합회와의 관계, 그리고 영남대 학우들에 대해서 점점 줄어드는 동아리에 대한 관심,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동아리 회장님들과 함께 각 동아리에서 저를 믿고 투표에 참여하셔서 제가 당선된 만큼 내년 한 해 동안은 요 세 가지에 대해서는 꼭 좋은 결과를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남대 학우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는 동아리에는 항상 동아리 방문은 열려있기 때문에 동아리 회장님들께서 반갑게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총동아리 연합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각 단과대학 학생회장 선거 결과입니다. 문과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1,894명 중 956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0.1%로 너나들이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이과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727명 중 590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3.7%로 드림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공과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3,813명 중 2,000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0.9%로 공대바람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정치행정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677명 중 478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4.6%로 울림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약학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285명 중 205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5%로 노민종 박준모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생명응용과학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1,099명 중 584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9.8%로 더만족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생활과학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797명 중 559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3%로 버닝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디자인미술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697명 중 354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1%로 다오픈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기초교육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419명 중 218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1.1%로 비라이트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경영대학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902명 중 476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50.1%로 플러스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야간강좌 개설학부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1269명 중 546명이 투표했으며 찬성 82.8%로 다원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건축학부 부학생회장 선거는 유권자 수 469명 중 401명이 투표했으며 51.6%의 득표를 받은 기호 2번 247 선본이 당선되었습니다. 총여학생회, 음악대학, 법과대학, 사범대학, 상경대학은 다음 해 3월 보궐선거를 치를 예정입니다. 음악대학은 2015학년도 2학기 중 재선거를 치를 예정입니다.
네, 저는 아침에 일찍 와서 바로 투표를 했는데요. 제 이 한 표가 어떻게 큰 힘을 작용할지 모르겠으나 내년에 잘 우리 영남대 학우들을 모두 하나로 만들 수 있는, 모두 즐겁게 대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생회가 되었으면 하는 것.
다들 좀 투표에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학생회에 대해서 바라는 점은 좀 더 일반 학우들을 위해서 학우들이 진심으로 그 학생회가 잘한다, 일을 잘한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학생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우들의 관심 속에 공정하고 깨끗하게 마무리된 이번 선거. 학우들의 대표가 되어 학교를 이끌어 나가는 만큼 책임감 있는 당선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UBS 뉴스 보도부입니다.
다음은 영대 소식입니다. 본교 2016학년도 입시설명회가 11월 17일부터 12월 9일까지 진행됩니다. 장소는 천마아트센터이며 2016학년도 정시모집, 장학제도 등의 설명뿐만 아니라 본교 음악대학 교수들의 작은 음악회가 함께 진행됩니다. 본교 김주겹 체육학부 겸임교수가 2015 인동초 국악대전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본행사는 지난달 10일부터 11일까지 판소리 고법 보존회 주관으로 전국 규모의 전통 국악 대전입니다. 사범대학 교육학과 동문 선배들이 후배사랑장학금 1,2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지난 7일 학과 창립 40주년을 맞아 본교 교육학과 총동창회 임원들과 동문들이 본교를 방문하면서 장학금을 전달한 것입니다. 2015년 공인회계사 세무사 모교 방문의 날 행사가 본교 천마아트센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13일에 진행되었던 본 행사는 사회 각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격려와 조언을 하고 동문들 간의 화합의 장을 형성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본교 국제교류팀에서 2016학년도 1학기 한미문화 교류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본교 재학생 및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다음 달 1일까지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투표자 중 약 76%의 지지로 당선된 제49대 총학생회 런투유. 76%의 지지가 100%가 될 때까지 그 한 표 한 표의 가치를 잊지 말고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11월 셋째 주 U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